아, 이제 사탄숭배 들어볼게요. 아, 이거는 락 스타일이네? 우리나라 광고였어요? 에? 어, 이건 락이잖아? 요! <laughs> 잠깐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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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! 아, 너무, 너무 부담스러웠어. 아니. 지금 밥을 분명 차한테 그렇게 늘 먹는 음식이랑 늘 가는 식당이랑 매일 보는 것도 때때로 비우다 못하는 달려. 다다다다. 그 은총 우리는 행동으로 답해요. 아, 신이시여. 아, 맵이구나. 헤이. 덥네. 어, 깜짝이야. 덥네.
돈내.
덥네. 덥네. 덥네.
돈내.
덥네.
돈내.
<laughs> 알림이 자꾸.
돈내.
아, 덥네.
돈내.
<laughs> 아, 너무 웃어서.
돈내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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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틀어드릴까요? <laughs> 돈네.
돈내.
아니, 원래 이 부분 나오면은 다들 이렇게 내주시는 건가요?
돈내
<laughs> 원래 이 부분은 다들 이제 수금하는 시간인 거야? 이 노래 나올 때는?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돈내
아, 이 방만 그래요? 덧네.
돈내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돈에 밀렸는데 1.5배속으로 볼까요?
돈내
재밌던데. 이거 1.5배속이요? 한번 1.5배속 해볼까?
돈내
방금 깔쌈한 돈내 뭐야? <laughs> 돈내. 오!
돈내
짝지대! 짝대해! 돈 써!
돈내
<laughs> 아니, 1.5배속 하니까 뭐라고 하는 거야?
돈내
아, 1.5배속 하니까 되게 웃기다. <laughs> 돈내, 돈내, 돈내.
돈내
물론 여러분들한테 내라고 한 거 아닙니다. 노래를 부른 거예요, 저는. 저는 노래를 부른 겁니다.
돈내
무고합니다. <laughs> 돈내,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, 웃겨가지고.
돈내
<laughs> 사례가. <coughs> 아, 자기소개 시간이라뇨. 나는 노래를 불렀을 뿐이에요. <laughs> 아, 근데 이거 딥페이크라서 그런 거겠죠?
돈내야
자기 PR 타임? 아, 저는 이제 거지 버튜버 동숙이입니다. <laughs> 깔끔합니다. 저는 자기소개가 아주 깔끔해요.
돈내.
저는 이제 거지 버튜버 동숙이고요. 노숙자 생활을 하고 있고 공병 주우면서 지금 밥 벌어먹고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노숙자여가지고 옆집 아파트에서 이제 전기선 빼다가지고 컴퓨터 켜놓고 이제 방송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거지 버튜버 동숙이! 버튜버 최초! <laughs> 아, 그치, 그치. 진짜죠, 진짜죠. 지금 폐가에서 텐트 치고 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늦게 오셔가지고 안 보이시나? 여기가 제가 살고 있는 집입니다. 폐가에다가 텐트 쳐놓고 이제 살고 있어요. <laughs> 이제 상자가 이제 테이블이고요. 이제 키보드랑 마우스도 버려진 거 주워다가 쓰고 있습니다. 마이크도 주워다가 쓴 거 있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하지만 거지 노숙자지만은 아주 잘 먹고 잘 살고 있다. <laughs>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자기 PR 끝! 돈에가 이제 밀린 게 다 끝났어요. 돈내 돈내. <laughs> 돌아갈 곳이 없구나. 같이 없구나. 아, 이게 이제 해적단 분들과 저의 공통점이지. 이제 돌아갈 곳이 없어. 같이 이제 <laughs> 버려진 신세인 거지. <laughs> 아, 근데 이 노래가 진짜, 아, 솔직히 이 노래 하이라이트 되게 좋았거든요? <laughs> 이 노래 하이라이트 되게 좋았는데, 이거 지금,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웃겨가지고, 이거 무조건 이거 골라야 될 것 같아. 동명상련이구나. 우리 동지랍니다. 이거 근데 초반에, 이거 얼굴 들이미는 거? <laughs> 어디 나오시지 그거? <laughs> 그거 한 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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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, 나 이 부분 때문에. <laughs> 아니, 왜 이거 치지직에 이모티콘으로도 있는 건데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웃겨가지고. 이거 근데 원래 이거 딥페이크 써서 그런 거죠? 이 신창섭이라시는 분 몸이 되게 그 소세지 같으세요. 되게 민둥민둥 하셔가지고 이거 딥페이크 써서 그런 거죠? <laughs> 오늘 너무 뜨거워요. 완전 여기 불판입니다. 우리 다 같이 이제 불판 구덩이에. <laughs> 아, <coughs> 일단은 소세지. 아, 이거 뭔가 팔이 이거 춤추는 거 보시면은 너무 약간 민둥민둥 하셔가지고 보실래요? 뭔가 엄청 민둥민둥 하시지 않아? <laughs> 이거 딥페이크 써서 그런 거겠죠? <laughs> 아니, 나쁜 말이 아니고 약간 그렇게 보였어. <laughs> 어쨌든 이번에는 사탄 숭배가 올라가게 됐습니다. 이거 하이라이트가 너무 세가지고 이걸 올릴 수밖에 없었다.